어디서 해서
네, 오늘은 슬라임을 갖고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져와.
안녕하세요. 예, 오지키입니다. 지금 슬라임을 꺼냈는데 이거 너무 끈적끈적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아, 괜찮아, 괜찮아. 선생님 해볼게요. 선생님.
이건 내가 지은 거야!
응?
와!
아, 그거는 저 거긴 아니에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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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나 슬라임 엄청 오랜만에 만져본다.
설아 세진이 여기 밖에 반대쪽에 아까 앉아있던 자리에 앉아보자.
와. 와.
설아, 세진이.
그냥 이걸 합체하는 거예요.
이거 뭐야?
이거 아이들.
야, 이거 어떻게 떼?
설아, 세진이.
나 이거 처음.
야, 이걸 어떻게 떼지? 이거 망한 것 같은데?
야, 아이들 한 번만.
여기 더 있잖아.
아, 계속 만지다 보면 때리는.
자, 저승으로 가는 거 아닙니까?
액티베이터가.
여기 더 있잖아.
아하하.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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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일단 얘부터 좀 처리 좀 하자.
자, 이거 풀어.
네? 됐다, 이제. 여러분, 됐어요. 이제 안 먹게.
우와, 말랑말랑하다.
잠깐만 기다려요.
좀 또 미끌미끌해진 거 아닌가, 너무?
이거 누구 거였지?
이게 완전 물컹물컹해.
세진이 거. 이게 세진이 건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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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우와, 우와. 여기 있는 거 다 버려야 돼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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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거네요?
울뻔.
잠깐만.
여기 있는 거 다 치워야 돼요.
가져가도 돼요. 잠깐만. 위에 있기 전에 잠깐만, 이건 이 봉지만 선생님이 좀 빼놓을게.
우와. 우와. 야, 이제 점점 됐어요, 여러분들.
이거 선생님하고 잘 못 떼서.
와.
잠깐만.
잠깐만.
준비만 해놓자. 우리 찝을 준비.
우와, 우와, 우와.
잠깐만.
이제 됐다.
선생님.
아, 어떻게 슬라임이 엄청
오, 어떡해.
아니, 그 잠깐만 기다려봐.
미끌미끌. 아, 여러분들 엄청
영상을 찍어야 돼가지고.
아, 저 이렇게 됐어요, 여러분.
미끌미끌합니다.
영상을 내려놔요.
아, 진짜 미끄러워요.
여러분, 이거 집에서 하지 마세요. 진짜 후레쉬 각입니다, 여러분.
이거 진짜. 우와.
아, 진짜 안 붙네요.
우리 첫 인사 기억해? 철이가 누구 거야?
자, 더
철이, 첫 인사.
이제 된 것 같은데? 됐다, 이제.
첫 인사.
됐다, 이제. 됐다, 됐다.
첫 인사.
네, 오늘 이렇게 슬라임을 재밌게 가지고 놀아봤는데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했어. 그러면은 이제 슬라임을 막 설아. 선생님이 이렇게 했어. 그러면은 슬라임을 조금 예쁘게 동글동글 말아서 마무리 준비를 해주세요.
안녕, 큐하.
알겠죠?